에서 기독교인과 불교인을 긴장케 만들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서울의 어느 선교단체에서 훈련을 받던 청년들로부터 비롯된 사건이었습니다. 대여섯 명으로 구성된 이 청년 그룹은 서울 강남의 봉은사라고 하는 굉장히 큰 절이 있는데요. 이 절에 들어갔습니다. 절간을 돌면서 땅밟기 기도를 하고 절 안에서 찬양을 부르고 불상 앞에 서서 이 불상이 무너지게 해달라고 열심히 통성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절이 이제는 우상을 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땅이 되었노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이 청년들은 이 장면을 영상으로 찍어서 본인들의 인터넷 사이트에 올렸습니다. 그러자 이 영상이 삽시간에 이곳저곳으로 퍼져나가게 되었고, 봉은사 관계자들뿐만 아니라 많은 불교인들이 이 영상을 보게 되면서 엄청난 분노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땅밟기 기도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그 성 주위를 삥삥삥삥 돌았던 데에서 이제 유래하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기독교인들이 사탄과의 영적 전쟁의 수단으로서 사용을 하는데요. 그래서 타 문화권으로 단기 선교를 가거나 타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에 앞서서 이런 땅밟기 기도를 하곤 합니다. 땅밟기 기도 자체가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청년들에게 있어서 무엇이 문제였냐면 그것을 시행하는 방법에 있어서 문제가 있었던 것이죠. 청년들은 타 종교의 성전 안으로 들어가서 그곳에서 크게 기도하고 찬양하고 불상이 무너지도록 열심히 외쳤습니다. 물론 같은 기독교인의 입장에서 보자면 참 대범한 행동이라고, 용기 있는 행동이라고 추켜 세워줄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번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우리가 예배 드리는데 갑자기 승려가 한 사람이 우리 교회에 들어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승복 입고 중이 들어오는 것이 굉장히 어색한 일인데, 더군다나 목탁을 똑똑똑똑 두들기며 나무아미타불이라고 이야기하고, 이제는 이 절이 부처님의 성전이 되었다고 이야기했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과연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이게 얼마나 몰상식하고 무례한 짓입니까? 이러한 행위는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은 자기 중심적인 생각에서 나온 옳지 못한 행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도 한국 교회에서 가장 경계하는 이단이 신천지라고 하는 이단인데요. 이 신천지 활동이 여전히 대단합니다.
예전에 이 신천지단이 인천 부평 엄청나게 큰 본부를 지으려고 시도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부평 지역에 있는 많은 지역 교회들이 함께 연합해서 구청장을 설득하고 지역 정치인들을 설득해서 건축 허가가 나오는 것을 막았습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신천지에 소속한 신자들이 부평 지역의 큰 교회들을 돌아다니면서 새벽 기도에 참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당시 섬기던 주안 장로 교회에는 거기서 제가 새벽 기도회를 드리는데 새벽 기도를 드리는 도중에 평상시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몰려 들어왔습니다. 한 150명 정도가 갑자기 몰려 들어와서 자리를 잡고는 거기서 기도회를 했습니다. 이 산지를 우리에게 달라고 열심히 기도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신천지 신자들은 인천 부평 지역에 있는 여러 교회들 새벽 기도회를 참석하면서 그들 나름대로의 땅밟기 기도를 하고 돌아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몰상식하고 비정상적인 짓입니까? 근데 객관적으로 또 엄밀하게 따져보면 이와 유사한 행위를 우리 기독 청년들이 봉은사에 가서 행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와 같은 행위는 불교의 승려가 교회에 들어가서 목탁을 두드리는 행위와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신천지단이 남의 교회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기도하는 것과 비슷한 행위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점에서 봉은사에 직접 들어가서 땅밟기 기도를 하며 불상이 무너지게 해달라고, 절이 무너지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그 청년들의 행동은 자기 열정과 자기 열심만 앞세운, 상대방을 배려하지 못한 행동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자들을 통해서 불교 신자들이 변화될 것을 분명히 원하실 것입니다. 그들이 전도받아서 그들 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하나님은 분명히 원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것이 강압적인 방법으로나 공격적인 방법으로나 누군가를 상처 주는 방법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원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또한 땅밟기 기도를 한다고 해서 저절로 불교 신자들이 기독교 신자로 변하지는 않습니다. 땅밟기 기도를 한다고 해서 봉은사라는 절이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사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 절에만 기거하는 것이 아니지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그곳까지 가서 땅 밟기 기도를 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그러한 행위는 다만 불교와 불교 신자들의 감정만 상하게 만들 뿐이요, 기독교와 기독교인에 대한 혐오감만 더 부추길 뿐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것은 기독교인과 불교인 사이의 평화를 깨뜨리는 행위일 뿐입니다. 청년들이 열심은 있었지만 그들의 행동은 다분히 전투적, 공격적인 행위였습니다. 열정만 앞섰지 누군가를 배려하지 못한 행동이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렇게 상대방을 아프게 하는 공격적인 방법을 결코 옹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화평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를 영어 성경으로 보면 피스메이커라고 되어 있습니다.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라는 뜻이지요. 이 세상에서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회복시켜주는 사람, 사람들 사이의 평화를 회복시켜주는 사람, 깨어진 관계를 치유해주는 그 사람이 복을 받을 사람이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고 오늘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마 봉은사에서 땅밟기 기도로 대적 기도를 했던 청년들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렇게 강력하게 담대하게 충격적인 방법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믿는 자라면 적극적이고 공격적인 방법을 동원해야지, 그래야지 하나님의 나라가 그 절간에도 임한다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하나님을 위한 열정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 열정이 그 사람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주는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고 내가 가진 열심과 열정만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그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주지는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아픔과 상처를 주는 방법이 아니라 평화를 가져다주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자녀가 되는 축복을 누릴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떤 주석학자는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 뒤에는 어떤 배경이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교 안에는 다양한 분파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두개파, 바리새파, 에세네파, 열심당, 이런 네 가지 분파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이 열심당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시몬 베드로가 아닌 다른 시몬이 있었는데 젤롯인 시몬, 셀롯인 시몬이라고 부릅니다. 바로 이 젤롯이라는 말이 열심당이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도 바로 열심당 출신이 있었던 것이죠. 열심당이 무엇이었냐면 쉽게 말해서 폭력, 무력을 사용해서 독립을 쟁취하고자 하는 사람들입니다. 독립운동가들입니다. 예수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 로마로부터 독립을 쟁취하고자 폭력과 무력을 사용했던 독립운동가들이 바로 열심당이었습니다. 열심당원들은 이스라엘이 로마로부터 독립할 때 진정한 하나님 나라가 그 땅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로마 제국, 로마 권력자에게 달라붙어서 백성들의 피를 빨아먹는 유대인 그 매국노들, 정치인들, 그리고 세리들, 이들을 몰래 찾아가서 암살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힘을 모아서 로마 군인들과 소규모 전투를 벌이는 일도 했었습니다. 이 열심당원들은 자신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마땅히 이렇게 열정을 가지고 칼과 창과 방패를 들고 폭력을 사용해서 독립을 쟁취해내는데 앞장서야 한다고 생각했었습니다. 당시 이 열심당원들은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인기가 있었습니다. 백성들의 마음을 시원케 해주었기 때문이죠. 많은 사람들이 열심당원에 가입하지는 않았지만 암묵적으로 이들의 활동에 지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많은 백성들이 그들의 활동을 통해서 빨리 자신의 조국 이스라엘 로마 제국의 지배로부터 벗어나기를 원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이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람들 사이에 평화를 깨뜨리고 관계를 파괴하고 다른 누군가에게 상처 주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내가 가진 힘으로 억누르고 정복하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폭력으로, 강압적인 방법으로, 공격적인 방법으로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화평, 평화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공격적이고 폭력적이고 강압적인 행동을 원하셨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그렇게 행동하셨을 것입니다. 헤롯 왕가를 전복시키고 로마 제국에 대항해 독립운동을 벌였을 것입니다. 사람들을 선동해서 무장 세력을 만들고 그리고 자신의 말을 듣지 않은 사람들을 징벌하는 그 일을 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예수님의 평화주의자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많은 사람들을 억지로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열심당원처럼 폭력을 사용하지도 않았습니다. 자신을 대적하고 비난하고 못살게 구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똑같이 복수하지 않으셨습니다. 묵묵히 예수님 자신이 걸어가야 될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화평을 이루는 사역이었던 것이었죠. 그랬기 때문에 예수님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 화평케 하는 자, 평화를 이루는 자가 될 수가 있을까요? 본문에서 이 화평이라는 단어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해당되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해서 화평, 평화를 이루는 사람이란 사람들 사이에 올바른 관계를 만들어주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화평케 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사람들 사이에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고 올바른 관계로 만들어주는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와 관계가 틀어진 그 사람을 찾아가서 화해를 시도하고 또 때로는 관계가 틀어진 사람들 사이를 중재하는 그 행위가 바로 화평케 하는 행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피스메이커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관계를 제대로 만드는 것 참 중요합니다. 올바른 형성하는 것 중요합니다.
사람들 사이에 왜 다툼과 분열이 생겨납니까? 관계가 깨어졌기 때문에 그렇죠. 올바른 관계를 맺지 못하면 다툼과 분열이 생겨나게 됩니다. 교회에서도 보면 수많은 교회에서 분열이 있는데요. 다툼이 생겨나는 이유가 바로 올바른 관계를 형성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올바른 관계를 형성하지 못하면 오해가 생기고 그 오해는 미움으로 커져가고 결국 다툼과 분열로 끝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유대 랍비들은 사람이 행하는 가장 최고의 과제란 무엇이냐면 사람들 사이에 올바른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바로 화평이다라고 그들은 이야기합니다. 사실 예수님의 사역도 사람들 사이에 화평을 이끌어내는 사역이었습니다. 올바른 관계를 확립해주는 사역이었습니다. 그래서 뒤틀려진 관계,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일에 예수님은 많은 힘을 쏟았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예수님께서는 둘로 하나를 만드셨다고 하는데 둘이라고 하는 것은 이방인과 유대인을 말합니다. 이방인을 사람 취급하지 않았죠. 유대인 남성들이 기도하는 세 가지 기도가 있었습니다. 여자로 태어나지 않다는 것을 감사했고요. 노예로 태어나지 않은 것을 감사했고 이방인으로 태어나지 않은 것을 감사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절대 자신의 공동체 안으로 들이지 않았습니다. 철저히 구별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통해서 이 구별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유대인만 선택받은 민족이었지만 이제 예수님의 그 사역을 통해서 이방인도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 안에서 구별은 다 사라졌습니다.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다 상관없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교제하고 한 공동체를 이룰 수가 있게 되었던 것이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있는 갈라진 틈을 다 메우시고 사람들을 하나로 만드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을 바라보며 따라가는 우리들 역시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나와 종교가 다르다고, 나와 학력이 다르다고, 나와 생활 수준이 다르다고, 나와 출신 지역이 다르다고, 나와 정치 성향이 다르다고 상대방에게 등을 돌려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나와 다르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으로 품어주고 감싸주고 보듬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와 모든 면에서 다르다 할지라도 상대방과 올바른 관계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애쓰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한 사람이 바로 화평하게 하는 사람이고, 그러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딸이라 자녀라 칭함받는 축복을 누릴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관계가 틀어진 사람이 있습니까? 이 교회 안에서 혹시 간의 관계가 틀어진 분들이 있습니까? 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과 화하시고요. 때로는 관계가 틀어져 있는 사람들을 만날 때 직접 찾아가서 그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조심스럽게 중재하시기 바랍니다. 가정 안에서 가족과의 관계가 틀어진 분들이 있습니까? 배우자의 관계, 자녀와의 관계, 형제, 자매의 관계가 깨어져 있다면 더 이상 그것을 방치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나서서 그 관계를 회복시키기 바랍니다. 그렇게 회복해 나가며 화평을 이룰 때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봉은사에서 땅밟기 기도를 자칫 불교인과 기독교인들 간의 관계가 많이 나빠질 뻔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그 사건은 다행히도 큰 어려움 없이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거기에는 그 선교 단체를 이끌던 지도자의 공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담당 목사님은 자신들이 잘못했고 상대방에게 큰 고통을 주었고 상처를 주었고 그래서 두 종교 간의 평화가 깨어졌다고 판단이 들자 모든 임원진과 해당 청년들을 데리고 그 절을 찾아갔습니다. 이른 새벽 찾아가서 스님을 만나 이렇게 청년들을 무릎 꿇리고 스님에게 용서를 빌었습니다.
목사님이 스님한테 용서를 빈다는 것 분명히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목사님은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용서를 빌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먼저 다가가 용서를 빌었습니다. 수치스럽겠지만 이 화해를 통해서 두 종교는 다시 화평, 평화를 얻게 되었습니다. 자칫 불교계와 기독교계가 이러한 일로 인해 충돌로 치달을 수도 있었던 이 사건은 신속한 화해의 제스처를 통해서 아름답게 마무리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관계가 깨어졌을 때 먼저 다가가는 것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내가 뭐 아쉬운 게 있어서 저 사람에게 다가가야 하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수치스럽기도 합니다. 하지만 회복을 위해서는 누군가는 먼저 다가가야 합니다. 때로는 누군가는 중간에서 중재해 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런 평화의 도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화평하게 만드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이 교회가 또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평화로 가득 넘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 성 프란시스코가 쓴 평화의 기도를 함께 읽으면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주님, 저를 당신의 도구로 써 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신앙을, 그릇됨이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두움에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가져오는 자 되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여 주소서. 우리는 줌으로써 받고 용서함으로써 용서받으며 자기를 버리고 죽임으로써 영생을 얻기 때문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